예, 참지 마요, 예.
너가 아버지 뭐 하시노?
자,
아 씨발 진짜.
레, 레포데 하십시오.
너가 아버지 뭐 하시노? 방송하십니다. 방송! 그래, 방송하는 방송하는 놈이 어 방송하는 사람 아 뭐지 아 뭐라 해야지. 그래, 니 키운다고 어 후원도 받고 별풍도 받고 그러, 그러면서 키우는데 니는 뭐하노? 아씨. <laughs> 아씨 진짜 그렇게 될까봐 무섭다 진짜.
<laughs> 에이, 설마요. 설마 그렇게까지 되겠어요?
에이 설마.
그렇죠. 자, 일단 이공일구 해봅시다.
너가 아버지 너가 아버지 뭐 하시노? 로리콘입니다.
<laughs> 세상에서 끔찍한 말이다. <laughs>
미친놈.
정말 끔찍하다. 어, 핑 내려간다? 어, 어, 핑.
내려가지.
삐리하네.
내려가는 거 둘째치고 내가 잠깐만 내가 렉이 갑자기 존나 심해.
Man, some zombies gonna have a headache after this.
이게?
야, 나 게임 껐다 켜야 될 것 같은데?
어,
진짜 렉 존나 심한데?
껐다 켜요? 어, 한번 껐다 켜보세요, 그러면.
잠깐만. 아우 야 진짜 렉 심하네.
되게 심한 부분이고요.
프레임 팔십 나와.
와우.
이, 이공일구 이게 있잖아요. 제가 몇 년도에 나왔냐면 이 맵이 제가 레포데 이천십 년도에 나왔어요. 이 맵이 이천십 년도에 나왔던 맵인데 벌써 구 년이 지났. 아, 구 년이 지난 게 아니고 벌써 칠 년이 지났네요.
좀 있으면 저 숫자가 정확하게 될지어입니다. 솔직히.
저희 일 년 반만 있어봐요. 저 진짜. 진짜.
일 년하고 반.
이공일구에, 이공일구에 전역하는 우리 수아도 있고 하항이도 있고
많습니다. 많아요.
우리 최근에 군대 가신 그 두 분도 있고.
그런데 그분은 가셨어요.
아, 요새 떡볶이 메추리알 넣나?
메추리알이요?
어. 맛있네.
또 제가 놓지 않습니까?
음. 그거 알아? 레포데 존나 끊겨.
어, 전 핑만 문제가 됩니다. 딴 건 문제가 안 되죠.
아, 유튜브 껐다 켤게요. 잠시만요.
배그, 배그, 파밍, 파밍. 어, 방금 빠따줘.
아, 그냥 하자. 아,
Oh, now this just might be better than a gun.
뭐 끊기는 거 뭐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자, 과연 오늘 이 맵을 리체를 몇 번 하게 될지 제일 궁금해지는 순간.
Reloading! You do that again, I'll knock you in the next week.
대가리에 후드려 패고 패고 패고
뚝배기, 뚝배기,
장트러블 대가리 대가리. 아, 미안하다.
Grabbing pills.
뚝배기 머신.
야, 탱크 있다 밑에.
Reload.
탱크 있어요?
어. 아, 웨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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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고 가자. 웨이브 맞고 가자. 맞고 가야 돼. 안와 안와 안와.
Reload.
<laughs> 뚝배기를 내놓은 자 죽음에 처해질다. 오메.
바로 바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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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층 위층 위층까지 올라가. 그냥 쭉 올라가.
쭉. 와.
어, 뭐야 이거.
<laughs>
Y'all take leave of your senses?
피 어그로맨.
뭐 나 나
Hey, I'm reloading.
이제 특종 난다.
리얼로다가 팩트! 팩트리얼 매직 미사일.
Reloading.
쏘지마. 됐다, nice. 가자.
Hey, I'm reloading.
예.
뒤에 파이프 하나 까고 그냥 달려.
달려라, 달려라.
야, 내가 애던 하면서 이렇게 진지하게 게임한 것도 처음이다, 내가 진짜.
보통은 입담이, 입담이 나눠줘야 되는데, 이맵,
원래
I'm a reload.
이플이다 보니, 말을 할 그게 안 돼요!
존망했다. 아이고, 이거 어떡하냐?
Bullshit.
어, 아니다, 아니다.
오, 개꿀!
Reloading.
어서 저기 매달리지 나는? 나 대단한가?
그럼 떠져.
어, 끊겨!
Hey, look at this here. Oh, shit.
나이스.
이거 일로, 일로, 일로.
Reloading.
스모커 소리는.
뒤에 모커 있거든? 그냥 무시해.
네.
오야, 오야, 뭐야, 뭐야, 뭐야. 이 새끼 뭐야. 바로 나오네? 아, 나 진짜 래퍼.
아!
아, 나 진짜 래퍼 lag 장난 아니다, 진짜.
Reloading.
나 진짜 내가, 내가 미안한데 내가 진짜 lag 너무 심해.
Hey, some guns here.
어. 이거 무사히 클리어 가능할까요?
같이 하고 싶은데 시참 가능하신가요? 저는 시청자 참여 방송 아니에요. 저는 시참 절대 안 해요, 제가. 싫어요. 제가 시참을 안, 안 좋아해요.
Reloading.
시참하려니 좀 약간 좀, 어, 일부러 막 이제 방송 좀 어그로 이렇게 좀 타보겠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 너무 많아가지고 저 좀 별로 싫어합니다.
Reloading here.
많이.
Smoker.
뒤에 생방 있거든?
뒤에요?
Hey, watch out. Oh, spitter goo.
오, 깜짝이야.
Reloading. Throwing a Molotov.
오, 깜짝이야, 씨.
Right?
오씨, 저거 뭐야. 불타면서 쫓아오네.
어.
와. 저희 무슨 파쿠라입니까, 이거? <laughs>
원래 이렇게 해, 게임은.
Reloading.
Hey, wait a second. I gotta heal. I can't hardly believe we...
오.
아우, lag, 아우, 근데 진짜 lag 존나 심하다 진짜.
<laughs> 괜찮아요. 할 수 있을 거예요. 오.
어, 내일 더 내일도 던파 아침부터 raid 해야 되고 참 미치겠다.
저는 간편하게 한 네 번,
Somebody's gonna make them some zombie
아니 십성이하고 같이
총합 네 번.
grits.
가면 되잖아.
저요? 저 따로 가요, 진짜.
왜?
상관없어서.
Reloading.
나 십성이하고 나하고 나 그 김박사 그 구십 대 김박사 누크 쩔어주기로 했는데.
오.
그 금마 저 십성이 아수라로 아수라하고 나 나 뱀해하고 그 다음에 라프 그걸로 하고 홀리로 하고.
Reloading.
케어리에요?
라프 정홀이잖아.
아, 정말.
Let's roll.
아수라 뱀에 아수라 뱀에 어 아수라 뱀에 홀리.
맞다. 두 분 다 스펙 좋으시죠?
그러면은 그럼 딱 딱 한 명 쩔어
홀딩에 솔디, 솔디 두 개죠.
어 딱 한 명 쩔어줄 정도의 딜은 돼.
Hey, I'm reloading.
스펙도 되고. 어. 아, 나 진짜 lag 존나 심하네.
I'm a reload. Charger!
생모아.
Jockey! Jockey!
어, 깜짝이야, 씨.
Jockey!
생마마 이게 더 심각하네.
<laughs>
무슨 쩔? 안 누크 쩔?
Reloading here!
어, 건상아 왜?
Reloading. You're shooting me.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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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 박사 내가 박사한테 던파하라고 시켰어. 지금 팔십육까지 찍었대.
오.
그래가지고 내가 누크짤까지 내가 쩔어준다고 했거든. 그러니까 어우 오케이 하면서 이거 아싸라 하고 막 좋아라 하대.
Hey, some guns here.
그래가지고
Yeah, somebody's gonna need these.
지티 안녕. 너 누크짤 된다고 너가? 너 그걸로? 소마로?
느그라자 풀이잖아요, 저 아저씨.
어?
느그의 창성. 느그라자 풀, 풀의 창성이잖아요, 저 아저씨.
아 진짜 정말 창성이었어? 이게 아니고? 근데 되긴 되겠다. 근데 솔딜 되나? 되겠지. 뭐 느그라자 창성이면 솔딜 되겠지. 여기다 탱크 나온다. 아마 내려갈 때 나올걸?
Reloading.
내려갈게요.
어. 와 있잖아.
소리 참 찰지네요.
쭉 빼자, 쭉 빼자.
Reload.
쭉 빼.
야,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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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맞고 이제 뒤로 빼면 돼. 야, 한번 더 던질 거거든? 그럼 뒤로 빼.
Shoot it! Shoot hey, keep shooting! Keep shooting!
그러면은 이쪽 여기 긴 데 있잖아. 여기서 한번 더 돌 던질 거야 아마. 여기서 뒤로 빼. 어.
Kill it, man! Kill it!
그러면 또 여기서 또 한 번 돌 던져, 돌 던져. 어.
어우씨.
여기서 여기서 이제 그때 하면 돼.
오.
Yeah.
이제 특점 나온다. 바로. 이제 좀 가면 특점 나와. 이제 두 마리 나올걸? 차 죽었다.
허.
이제 부머하고 이제 또 나오겠지? 조키하고. 부머 조키나 부머 헌터 나올 것 같은데. 딱 빌본이 딱 그거야.
어. 이 총알 없죠, 근처에.
어, 없어. 내려가야 돼.
아, 아, 큰일 났네.
아, 박사 레인저 키워. 남 레인저. 요새 뭘 키우든 간에 다 똑같아가지고 그냥 그거 키우라 해. 그냥 꼴리는 거 하라 했거든.
Reloading.
근데 지가 그냥 내, 남 레인저 멋있다고 그냥 남 레인저 키우, 키운다 하대. 맞지? 부머 나오지? Spitter.
어.
부머 밑에 있다, 밑에.
Yeah.
어차피 여기서 누르고 일로, 일로 올 거야, 다시 우리.
Reload. Hey, it's a spitter!
일로 와서 좀비 막아야 돼. 저기 보면은 여기 있잖아, 여기 사다리 있지.
네.
그러니까 뒤에 스모커.
Smoker.
자, 나도 총알 없다. 밑에 밑에 총알 있거든. 기다려봐. 총알부터 먹고 나.
내 총알 있어요.
여기 잡좀 다 없애. 어.
I got some ammo right here.
가자 가자. 시작. 누르고 다시 올라가자.
냉. T, T.
Y'all get ready now.
Get T.
Heads up!
어, 내가 볼게. 니가 저 올라오는 거 봐.
네. 와, 다 쫄리네요, 이거. <laughs>
탱크가 으르는 거 있나는데?
탱크 나와요, 또?
어. 웨이브 상당히 많을걸, 여기?
너무 많이 오는데요?
총 없다. 아. 웬만하면 특수는 총알 잡고, 어, 근접으로 잡, 근접으로 잡던 잡아.
네.
어. 웨이브 끝이다. 잡, 저, 조끼, 조끼. 가자.
Fire's coming.
이태요.
Throwing a Molotov.
총알부터 내려가서 뭐, 총알 먹자.
Reloading.
정말. Reloading.
야, 이거 그냥 가면 되겠다, 이거.
그러게요?
오, 잠깐만, 여기 막혔어.
아니, 탱크가 늦게 오네요.
If y'all stop shooting.
미시 미시 미시. 앞에 미시.
뒤에 스모커 있어요.
어, 그냥 무시해.
Light that mother up! Gotta reload! Oh! You know, shooting me ain't gonna help nothing. Don't shoot each other.
저 안으로 들어가지 마.
네.
아, 안으로 들어간 거였어, 너. 맞아. 아. 맞아, 내가 안으로 들어간 거였어. 미안, 병, 어, 미안, 병신이었어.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하도 오랜만에 해서.
괜찮아요. 오랜만이니까 아니란 판단할 수도 있죠.
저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면 되죠.
내가 이걸 이메일 안 한 지 좀 돼가지고.
네, 오래된, 오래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엄청 오래됐지. 초창기 때 했는데.
<laughs>
Hunter, hunter, hunter!
뒤에 웨이브거든? 그냥, 그냥 무시해.
네.
음, 바로 간대, 이거.
Healing. Healing. Cover me, please. Who here didn't think we were gonna make that?
오.
막채비다.
어, 어, 왜 이렇게 쫄리죠, 이거?
야호!
<laughs>
맞아, 이 인플. 야, 나는 일 인플 했을 때 맨날 어떻게 했냐고, 나는. <laughs>
아, 아이고, 조심적 쫄.
이런 맛을 했지.
와, 존경합니다.
야, 전문가 아닌 걸로 만족해.
<laughs>
전문가 했었으면 내가, 나 전문가, 나도 전문가는 캐리 못해. 혼자면 몰라도 전문가는 캐리는 못해, 내가. 야, 잠시만 기다려봐.
Hey, I'm reloading.
네.
아, 너무 렉 걸려서.
아하.
아니, 유튜브 채팅 없었, 없으면은 내가 그냥 그거 하려고. 봐봐. 됐다. 가자.
네.
아, 유튜브 끄니까 렉 없다. 아, 너무 좋다. 가자, 씨발.
아,
이제 캐리한다.
캐리머신 나오셨다.
Go inbound!
탱크 나올걸?
초반부터요?
어, 원래 여기 초반에 탱크 나와, 한번.
아,
Reload.
That crying girl's right.
위치 내가 근접을 잡아 잡아야지.
와우, 나이스. 역시. 멋져.
멋져. 멋져. 아 이거 캔모아
<laughs>
탱크 나올 텐데 왜 안 나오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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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병, 연병, 연병. 니 옆에 연병.
제 옆에요?
어, 니 바로 여기, 여기 내 바로 앞에. 어. 레포데 원은 근접무기 없었는데, 없, 없는데 잡좀 이렇게 오면은 존나 막을 때 개 존나 족같거든.
라플 많이 들어야겠네요. <laughs> 그러면. 샷건 드는 게 낫나?
어, 샷건. 아니 샷건. 레포데는 레포데 원 원은 샷건이 근접 데미지야.
네. 어,
Left Dead 투 근접 데미지야. 똑같아.
개꿀팁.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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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
Guns right here.
어, 샷건. 이거 웨이브 오는 거일 텐데. 이거 뭐야? 가지고
Reloading.
이거 맵 보면 미러스 엣지 그거 같아. 야, 반속 지렸다. 십 지렸다. 탱크다.
섹시.
탱크 연병 이거 안 던져도 된다 이거. 계속 있으니까.
네.
뒤로 가자, 뒤로 가자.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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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맞고. 돌 던진다 이거 바로 이 새끼. 안 맞아. 음.
Kill it, man. Kill it.
오, 쉣.
참고로 레포 탱크 있잖아. 컴탱 밑으로 던지는 돌 있잖아. 거의 안 맞, 거의 안 맞는다고 보면 돼.
네. 어허.
그러니까 위로 던지는 경우는 그냥 어 맞게 어 두드려 맞는 거지만은 어 이거 뒤로 가면 돼 이거.
그대로 맞는 거예요?
아까 그 거기서 그 아까 갔던 데.
Here they come. Shoot me again. Shoot me again.
일로 일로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I dare you.
어?
야,
이거 왜 웨이브 안 오지?
뭐죠?
어? 이거 원래 웨이브 해야 되는데?
보통 와야 되지 않아요, 이런 거?
어.
탱크! 대신 더 큰 거 주네요.
내가 막을게.
Hey, fire's coming. Throw the Molotov. Come on, man, it's not funny anymore.
아, 야, 열렸네.
웨이브가 저렇게 섞여 나오네요. <laughs>
어. 야, 증폭 준비해라.
아, 저 썼는데, 죄송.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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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간다, 간다, 간다. 나 총알 없다. 큰일 났다. 총알이 없다.
총알.
니도 총알 없지?
네, 저도 별로 없어요. 혹시 탱크 나요? 좀 있으면 또?
몰라? 탱크 몰라?
오. 이렇게 탈출입니까?
Time to go.
어. 근데 옛날 이공일구 할 때 이거 엔딩 이래, 안 이랬는데.
아, 조금 다른 느낌인데요? 어, 지지, 지지,
셀라님, 그 중국 맵은 제가 아마 다음 주에 하지 싶어요. 김박사랑 하기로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마 다음 주에 하지 싶어요. 이거 이공일구 이거 내가 이거 이거 내 타, 내 타 하자면은 이거 폭파한다. 떨어져가지고.
어, 어, 수고하셨습니다.
저 이공일구 시리즈 존나 많아 저거.
와, 끝났다.
음. 존나 존나 하기 싫은 그건데 목소리인데. 이십사 분. 오.
이십사 분 끝.
야, 그래도 안 죽었네.
그러게요. 한 번도 안 죽었네요.
근데 왜 다 영이 뜨냐?
딴 것도 안 나오네요. 딴 것도 다 영으로 뜨네요, 근데.
음, 그러게.
아, 근데 특점은 나오네요.
스페이스바. 음, 그러게. 그럼 밑에 그것도 뜨나?
야,
명중률도 뜨나?
뜨지 않을까요?
야, 삼백사십육 마리 잡았네. 야, 팀 킬 또, 또 팀 킬. 아우.
근데 제 건 안 나오죠?
그러게.
신기하네 또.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 아유.